약의 힘을 빌렸다 하면 좀 그런데? <laughs> 맞아.
아, 이겼네.
어디 지원하셨어요? 공대상상.
안녕하세요. 저는 공대상상 십육 기 산업공학과 일구학번 이 학년 이재혁입니다.
우주항공공학 전공 일구학번 김현수입니다.
이공학번 건설환경공학부 김형준입니다.
화학생물공학부 이공학번 이정환입니다.
화학생물공학부 이십 학번 공상 십칠 기 최준성입니다.
공상 십칠 기 전기전기공학부 이공학번 정예원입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학 문제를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줘요. 공대에서는 수학 문제 세 개에서 십오 분 동안 문제를 풀게 한 다음에 교수님들 앞에 가서 해당 문제에 대한 발표를 시키세요. 문제에 대한 발표가 끝난 이후에는 추가 문제를 받거나 인성면접이라고 불리는 과에 대한 질문 이런 것 등등을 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어, 일단은 이제 다 같이 모여서 그룹을 짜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면접을 보는 그룹이 묶여서 이동하게 되는데 준비실이 있고 면접 문제 준비실이 있죠. 그래서 문제 준비실에 들어가면 문제를 받고 이제 문제를 이십오 분 동안 푸신 다음에 면접장으로 다시 또 이동을 해서 각자 개인 교수님들과 함께 면접을 보고 나와서 귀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저희가 그 면접 그 설명하는 실에 들어가면 교수님이 두 분이 딱 앉아 계시는데 두 분 중에 한 명은 평가하시는 분이고 한 분은 그 물어보시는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이때 제가 너무 당황스러웠던 게 평가하는 종이를 너무 다 보이게 <laughs> 너무 다 보이게 이렇게 냅두시고 저 제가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이렇게 뭔가 쓰고 계셔요.
맞아, 나 평? 맞아. 그게 다 보여, 내 눈엔.
<laughs> 어, 뭐, 뭐지? 저게 뭐 오 점인가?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읽을 수 있을 정도는 아닌데 보면 보일 것 같아.
음.
<laughs> 보려고 하면 보일 것 같아.
근데 또 거기를 뚫어져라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
<laughs>
어, 저는 제가 영재고를 다녔다 보니까 수능 준비를 안 했어요. 저는 이 학기 때는 온전히 면접 준비만 한 거죠. 그래서 그때 같이 면접 준비를 하는 친구들하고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 다섯 명 정도 그룹을 만들어서 수학 면접 문제를 같이 풀거나 자소서를 같이 봐주거나 그런 준비를 했던 기억이 나요.
저는 일반고를 나왔는데 수능, 수능 다음 날인가 면접 볼 수 있는 그 결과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수학 문제 기출 이렇게 정리해 주신 거를 저한테 주셨고 그거 풀어보면서 공부를 했었고요. 그리고 모르는 문제는 블로그 같은데 답이 나와 있는 거 찾아보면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 그런 사이트가 되게 많아.
서울대학교 아로리가 원래 그 기출 문제 올려주는 그 사이트인데 거기에 답이 없어가지고 답은 없고 기출 문제만 있는 그런 사이트라서 거기서 문제를 다운받고 답은 따로 이렇게 찾아보고. <laughs>
저는 학교에서 이제 친하거나 마음이 잘 맞는 애들이랑 같이 스터디를 만들어서 방과 후에 수학 문제 서로 나올 것 같은 거를 서로 만들어서 실제로 모의 면접을 저희끼리 서로 해보면서 이제 연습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전날 잠을 좀 못 자서 밖에 되게 추운데 면접 준비실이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잠깐 졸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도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갔었는데도 면접 대기실이 굉장히 조용하고 되게 따뜻하고 그랬다 보니까 저도 긴장했던 기억은 별로 없고 되게 졸음과 싸웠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제 주변에 그 일반 전형으로 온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면접 대기실을 갔는데 아무것도 안 가져간 거예요. 그냥 딱 이 몸 하나 가지고 이렇게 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들 자기가 준비한 거, 뭐 문제 같은 거 그거 풀려고 가져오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다들 조용히 막 이렇게 풀고 있고 저 혼자 이렇게 가만히 있고.
저는 같은 고등학교에서 간 친구들이 면접장에 몇 명 있었어요. 저의 면접장은 저는 산업공학과인데 산업공학과가 사람이 적다 보니까 조선해양공학과랑 전기정보공학부 조금이랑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딱 들어갔을 때 친구가 네 명 있었어요. 근데 이게 면접 번호를 딱 받고 나니까 나는 맨 끝번호였어. 십삼 번인가 십사 번인가 그랬어. 근데 내 친구들은 죄다 일 번 아니면 이 번인 거야. 그래서 일, 이 번 동안은 그 사람이 많다 보니까 거기가 분위기가 그다지 막 정숙되어 있진 않았어요. 그래서 애들이랑 조용히 떠들면서 하다가 애들은 사라지고 나서부터는 졸다가 문제 살짝 풀다가를 반복을 하다가 이게 면접장으로 가면 긴장돼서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그렇게 잠이 잘 오는 곳이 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반복을 하다가 어느 순간 제 차례가 되면 그때 같이 나가서 어, 그래도 이제 문제를 풀어야지 이러면서 문제 풀었던 기억이 나요.
아, 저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저는 아침에 청심환을 먹고 갔어요.
아, 그래요? 나만 그랬나 봐.
너무 긴장이 되니까. 근데 면접 순서가 너무 늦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청심환에 안정된 마음가짐 <laughs> 그러고 이렇게 가만히 있고 앞, 앞 친구들이 점점 이렇게 떠나가잖아요. 그럼 뒤 친구들은 물을 갑자기 막 벌컥벌컥 <laughs> 그래가지고 물을 하나씩 원래 한 병씩 이렇게 주는데 앞 친구들은 대부분 안 마시고 가고 뒤 친구들은 하나 더 주세요. 저 하나만 더 주세요. 이래가지고 저희 그 면접 대기실에서는 막 물 다른 대기실에서 빌려오고 막 그랬어요. 아, 물 부족하신 분 이래가지고. <laughs>
그만큼 면접장 분위기가 엄청 엄숙하고 조용하고 그러진 않고 편하게 자신의 차례를 기다릴 수 있는 분위기가 돼요.
면접실 들어가기 전에 공대 입구에서부터 그 면접실까지 경사가 되게 키- 높게 있는데 거기 인도에 선배들이 막 현수막 걸고 파이팅 어디과 파이팅 하는데 제가 가다가 저희 학교 선배를 본 거예요. 근데 그분은 화생공이 아니라 기계공학부 선배셨거든요. 그분하고 너무 반가워서 그분은 저를 잘 모르는데 어 혹시 안법고등학교 <laughs> 땡땡땡 선배님 아니세요? 하면서 <laughs> 제가 안 왔어요. <laughs> 형인데 그냥 안 와가지고 그 형이 어 근데 누구니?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제가 저 여기 고등 같은 고등학교에서 왔어요 해가지고 아 기계공학부 썼어? 하니까 아니요 저 화학 <laughs> 화생공 썼는데요 <laughs> 하니까 <laughs> 형이 아 <laughs> 되게 당황하시면서 그 기계공학부 과 회장님한테 얘 그냥 간식 주면 안 돼요? 하니까 <laughs> 회장님이 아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면접 잘 보세요 하면서 <laughs> 그래서 저는 기계공학부 간식이랑 화생공 간식이랑 두 개를 들고 이렇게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저희 오빠랑 아빠랑 셋이서 이렇게 차 타고 갔어요.
음.
근데 오빠가, 오빠가 기계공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리를 아니까 어디로 면접장을 가는지 자기 알려주겠다.
어,
그래가지고 인도를 이렇게 받았죠. 같이 이렇게 따라가는데 막 사람들이 이렇게 붙잡아서 물어보잖아요. 막 헉, 어디 지원하셨어요?
맞아. 어디 과 쓰셨어요? 어디 대상공?
<laughs> 어디 어디? 막 이러면서 재료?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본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어떤 기계공학부 어떤 언니가 이렇게 오, 오빠를 이렇게 잡고 어디 과 쓰셨어요?
어.
이러면서 헉, 우리 과다! 이러면서 <laughs> 어, 얘 우리 과다! 이러면서 <laughs> 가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오빠가 앞에서 이렇게 방패막이 해주고 얼른 들어가 이러고 아무것도 안 받고 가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었죠.
아, 그랬어요? 나는 그 면접 응원이 되게 힘이 많이 됐어.
그거 한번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 과가 같은 거 불러주고.
나 춤도 췄어. 그러니까 단체로 춤을 췄어.
<laughs> 대박이다.
우리 과가가 춤도 있단 말이야.
어, 어, 해보세요.
보여주고 싶진 않은데. 아, 싫어요.
<laughs> 저는 문제를 답을 몇 개 틀렸던 것 같아요. 두 개인가 정도 답을 틀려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하라고 하시는데 그때 이렇게 다 풀이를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어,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풀어봐 이렇게 하셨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그때 다시 이렇게 풀어가지고 아, 정답 얼마 얼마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음, 맞아요 이러면서 넘어가고. <laughs>
면접 첫 번째 문제를 잘못 읽어서 앞에 반절을 이제 다른 문제를 혼자 상상한 다른 문제를 풀면서 시간을 보내서요. 어, 그게 좀 해프닝이라면 해프닝이 아니었나. 그 이제 문제 푸는 장소랑 면접 본 장소가 층수가 달라요. 같이 모여서 이제 이동하는데 이동하는 동안 이제 막 문제 보면서 풀어갖고 그래도 어떻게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면, 그 면접 들어가기 전에 검토를 여러 번 해서 다행히도 저는 틀린 문제 없이 들어가긴 했는데 들어가고 나서도 답을 바꾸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물어보거나 그러시는 게 많아요. 그래서 설령 문제를 다 풀었더라도 이렇게 되게 거의 다 왔는데 실수를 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문제를 끝까지 집중하고 약간 혹시라도 추가 문제를 주신다면 뭘 바꾸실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면접을 좀 더 부드럽게 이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증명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를 풀 동안은 푸는 시간 동안에는 다 못 풀고 못 푼 상황에서 이제 대기 시간 오 분 있잖아요. 그때 문제 보면서 이동을 했는데 그때 갑자기 <laughs> 생각이 나서 증명, 아 이렇게 하면 풀리겠다 해가지고 그거를 말씀을 그대로 드렸었는데, 보통 교수님들이 틀리거나 좀 아쉽게 빗나가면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조언 같은 걸 해주시는 걸로 아는데 그게 없이 그냥 무난히 넘어가서 아 오 분 동안 푼 건데 맞았네 <laughs> 이 생각하고 넘어갔던 거.
특별히 한 건 <laughs> 없는 것 같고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갔어요.
평인가?
어, 저는 제가 지방에 살아요. 전라남도 광주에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면접 전날에 엄마랑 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올라와서 하룻밤을 묵었어요. 그래서 전날에 저는 제가 그 전에 다니던 대치동 학원에 가서 면접, 모의 면접을 봤어요. 근데 그 모의 면접을 봤는데 면, 모의 면접을 두 개를 봤거든요. 하나는 되게 진짜 어떻게 하루 전날인데 이렇게 못 볼 수가 있지 싶을 정도로 망했고, 하나는 생각보다 잘 봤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다음날 면접에 대한 텐션을 유지시켜주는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서 기회가 된다면 이런 준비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늦게 자지 않는 거. 왜냐면 다음날 면접 당일에 차가 진짜 너무너무 많이 막히거든요.
저도 그냥 마지막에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들 다시 한번 훑으면서 긴장 반, 기대 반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잠은 나름 잘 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청심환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제 친구들도 평소에 긴장 안 하는 애들도 그 약에, 약의 힘을 빌렸다 하면 좀 그런데?
나쁜 약은 아니니까.
<laughs> 어, 그렇죠. 청심환 같은 거 하나씩 사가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마인드를 되게 편하게 가져가요. 면접 같은 건 이제 이 대 일이잖아요, 경쟁률이. 그러면 사실 그게 아닌데 이제 한 명만 이기면 된다, 이게 아니지만 <laughs> 그냥 마음속으로 이제 시험도 이렇게 두 명이 앉아서 책상 이렇게 해서 면접을 보는데 얘만 이기면 되겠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시험을 보는데 이제 종이 넘기는 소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수학 문제가 두 페이지면은 딱 제가 먼저 페이지를 넘기고 오른쪽에서 소리가 안 났다. 아, 이겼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하면은 긴장이 훨씬 덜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 문제가 만약에 어렵고 만약에 내가 못 풀면은 어차피 내가 못 풀면 남도 못 푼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사실 그건 아니겠지만은 마음가짐을 그렇게 갖고 들어가서 자신감 있게 하면 긴장이 좀 풀어지는 것 같아요.
전날 밥 잘 드시고요. 잠도 잘 주무시고 아침에 추우니까 옷 단단히 입고 오세요.
아침밥 잘 챙겨 드시고 미역국 같은 거 먹지 마시고 찹쌀떡 하나씩 드시면서 자기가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테니까 그냥 자기 자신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면접 방식이 어떻게 될지도 잘 모르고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열심히 준비해서 원하는 만큼의 결과를 이루길 기원합니다.
이제 원래 저희가 면접 대기실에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응원하고 내 간식도 주고 파이팅 하라고 그걸 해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쉽게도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본다면 그런 경험이 있는 것처럼 푹 쉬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면접 떨지 말고 준비하신 만큼 잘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저는 일반고를 나와서 그런지 사실 수시보다 수능을 일단 잘 봐야지 마음이 편하거든요. 수능을 망쳤는데 수시 면접을 보러 온다? 아, 이거라도 붙어야 되는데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일단 수능을 파이팅하고 <laughs> 면접은 그 다음 일로. <laughs>
저는 이 학기 내내 수- 면접만 준비한 사람으로서 면접장 분위기가 되게 긴장이 되고 그날 약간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되게 생각보다 변수가 되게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느낀 점은 면접을 그러니까 이 학기 내내 동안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애들은 본인의 성적보다 조금 더 결과를 좋게 받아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너무 놓지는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파이팅 하시고 목표하는 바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대상상!